아, 오케이. 안녕하십니까. 마이픽스의 고성태입니다. <laughs> 이번에 어, 무선 회의용 시스템이 새로 출시하게 돼서 이렇게 소개하게 됐습니다. 이 장비는 어, 구백 메가헤르츠에서 어, 무선을, 무선이 작동하고요. 보통 이제 구백 메가헤르츠에서는 어, 회의용 장비가 안 나오는데 저희가 지금 거의 처음으로 구백 메가헤르츠에서 지금 무선 회의용 장비가 나왔습니다. 어, 얘는 delegate를 총 이백오십육 개까지 설치가 돼요. 근데 보통 이제 어, 구백 메가에서 어떻게 이백오십육 개까지 설치가 되지 이런 말들을 하시는데, 보통 회의 시스템은 동시 채널로 그렇게 다채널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시스템에서만 좀 그 잘 관리를 해주면은 그게 이제 가능합니다. 네, 모델은 CN-90 시리즈고요. 어, chairman은 이제 CN-90C, delegate는 CN-90D, 그다음에 여기는 시스템은 C, 씨엔 구십 에스가 되겠습니다. 어, 이 장비는 유에스비-C로 충전을 해서 쓰는 타입이고요. 총 사용 시간으로 여덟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이미, 어, 저희가 정식 출시하기 전에 세 군데에 그 설치가 됐는데요. 관공서 두 군데랑, 어, 기업에 한 군데 설치가 됐는데, 그 설비하신, 설, 설비하신 곳에서도 굉장히 만족하고, 어, 고객도 지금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고 제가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. 이 장비의 세팅은 굉장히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. 장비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우선 chairman과 delegate를 다 이제 모두 킨 상태에서요. 여기 이제 시스템을 보시면은 여기 채널이라고 있어요. 채널은 이제 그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총 이제 네 개의 그룹이 있습니다. 여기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일부터 총 네 개의 그룹이 있는데 내가 원하는 그룹을 일단은 설정을 하고요. 처음에 제가 이걸 일 번 그룹으로 한번 설정해 볼게요. 일 번으로 설정을 하고 이제 실행을 한 다음에 아이디 설정은 여기 에디터 들어가서 delegate에 오면은 아이디를 부여하는 이제 아이디를 부여하라고 나옵니다. 그때 요 마이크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아이디가 부여됩니다. 공공일. 다음 delegate를 누르면은 자동으로 이제 이 번. 이렇게 되면은 벌써 일 번 그룹에 여덟 개의 delegate가 바로 세팅이 됩니다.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동시 발언 숫자를, 어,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최대 네 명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. 지금은 동시 발언 숫자를 네 명으로 해놨는데 제가 여기서 발언을 하면은 발언권을 누르면은 보시면은, 어, 한 명의 발언이 한다고 지금 알에프가 뜨고 이제 말을 하면은 에이에프에 신호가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자, 네 개까지 한번 제가 켜볼게요. 자, 이렇게 네 명의 마이크를 켰을 때에 보면은 네 개의 알에프 신호가 들어오고 이렇게 에이에프가 이제 뜹니다. 제일 큰 이, 이 화면은 날짜와, 어, 시간을 보여줍니다. 기능은 총 보시면은 요 이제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, 아, 아니구나. 기능은 터치했을 때 매뉴얼이 나옵니다. 그때 모드가 나오는데 모드로 들어가시면은 기본적으로, 어, 동시 발언을 몇 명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나옵니다. 한 명으로 할 건지 두 명으로 할 건지 셋, 넷 이렇게 되면은 네 명의 발언을 총 네 명의 발언을 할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되면은 총 세 명의 발언을 할 수 있게 됩니다.
이 기능은 이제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. 에프아이에프오는 그 first in first out이라고 예를 들어서 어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 얘기하고 다섯 번째 사람이 누르면은 제일 처음에 그 눌렀던 사람이 꺼지고 다섯 번째 사람이 새로 켜지는 그 모드이고요. 이 엘아이에프오는 last in first out이라고 예를 들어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이 눌렀는데 다섯 번째 사람이 누르면은 제일 마지막에 눌렀던 사 번이 꺼지고 다섯 번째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. 엘아이엠티 모드는 어, 총 네 명의 발언자가 눌러져 있을 때는 다른 delegate 마이크를 눌렀을 때는 절대 안 켜집니다. 누군가가 off를 했을 때 그때 새로운 발언자가 어, 발언권을 얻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일, 이, 삼, 사가 누가 눌렀을 때 누군가가 이제 off를 해야 다른 발언자가 새로 기회가 주어지는 모드입니다. 이 chairman 모드는 어, chairman만 발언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고요. 볼륨은 시스템의 그 아웃풋 볼륨을 설정할 수 있고요. 여기에 이 뮤트라고 되어 있는 이 기능은 이제 셧다운 기능인데 전 delegate 마이크를 한 번에 전부 다 끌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여기서 컨펌을 하면은 모든 delegate 마이크가 한 번에 꺼집니다. 그래서 일일이 전부 다 따로 끌 필요 없이 한 번에 전체로 셧다운을 시킬 수 있습니다. 이 시스템에, 시스템에서는 이제 그 시간 설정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리셋 버튼이 있고 이 장비의 그 버전을 볼 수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부가 기능으로 이 시, 어, 시스템은 그 영상 카메라를 이제 설치를 했을 때에 자동 추적 기능을 어, 이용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영상 장비를 연결했을 때에 이제 발언자가 말할 때 카메라가 자동으로 추적할 수 있게 그 기능을 갖추고 있고요. 그럼 지금부터 작동이 잘 되는지 혼선 없이 잘 되는지 한번 실제 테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간접 광고.
음. 아, 아, 마이크를 테스트 하겠습니다. 를 테스트 하겠습니다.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.
아, 아, 마이크를 테스트하겠습니다.
아, 테스트 이제 할 거고요. 어, 우리 중요한 안건, 내일 점심 뭐 먹을까요?
내일 이미 메뉴가 정해져 있습니다.
뭔데요?
닭갈비요.
어디 닭갈비인데요?
황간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음.
예, 여기에는 아주 슬픈 사연이 있는데.
마지막으로 어, 저와 함께 그 모든 delegate를 한번 셧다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hutdown confirm confirm bye bye.